제가 오늘 시간은 좀 지났지만 인기 상품을 드린다고 내가 약속을 했잖아요, 두 분한테. 근데 이제 시간이 늦어지다 보니까 미리 좀 드려야 될 것 같아, 제가 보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다 분위기 맞추고 춤을 추고 이렇게 했는데, 어, 오늘 두 분한테 어, 상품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우리 황명순 씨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강현주 씨, 자, 두 분 오늘 분위기를 너무 잘 맞춘 것 같아. 회장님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두 분 올라오시고, 어. 오늘 분위기 메이커, 어, 그래갖고 두 분한테 오늘 특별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현물로 오만 원짜리인데 오늘 특별히 준비해서 두 분한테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하나씩. 어, 어. 자, 자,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음, 어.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사진, 사진 한번 찍게. 예.
왜?
음, 오늘 두 분이 너무 열심히 숨도 주시고 너무 잘하신 것 같아.
여기 보세요.
어.
여기 봐요, 여기.
어, 어.
됐어요. 됐어, 됐어.
자, 됐나요? 오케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고. 자, 이어서 또 노래.